에어포항 1호기가 드디어 도입됐습니다. 지난 14일 기념식을 가진 후 오는 9월 취항을 목표로 본격적인 준비에 돌입했는데요. 운항 노선과 운임, 계획에 대한 궁금증 풀어드립니다. 포항시와 에어포항은 14일 포항공항에서 에어포항 1호기 도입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도입한 항공기는 캐나다 기종으로 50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에어포항은 오는 9월경 운항 증명 승인이 나오는 즉시 국내 노선 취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포항에서 김포 노선은 하루 5회, 포항에서 제주 노선은 하루 2회 왕복 운항할 계획입니다. 두 노선의 소요 시간은 50여 분, 정규 운임은 편도 6만 원대로 정할 방침입니다. 또한 여객 수요에 따라 중국과 일본, 러시아 등 국제 노선도 공략할 계획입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이 새로운 전시 3개를 마련해 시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풍성한 전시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이 13일부터 10월 8일까지 기획전시 이상한 사물들 제12회 장두건 미술상 수상작가 김진우 초대전, 그리고 역대 장두건 미술상 수상작가전을 개최합니다. 첫 번째 전시 이상한 사물들에서는 일상에서 만나는 익숙한 사물들이 예술가의 시각으로 흥미롭게 태어나는 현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시에 초대된 4명의 작가들은 사진, 설치, 드로잉, 영상 등 다양한 매체를 활용한 작품을 통해 사물을 색다르게 체험하고 세상을 풍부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시 진화의 비밀은 제12회 장두건 미술상 수상작가인 김진우 초대전입니다. 미술관 내부와 외부 두 곳에서 전개되는 독특한 전시를 통해 작가의 창작 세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전시는 역대 장두건 미술상 수상 작가전입니다. 장두건 화백의 예술적 반향과 정신을 만날 수 있는 기념전을 통해 포항 미술의 역사를 살피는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환동해권 국가의 관광, 문화, 경제 분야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환동해 국제 심포지엄이 13일 포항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5회째를 맞는 환동해권 국제 심포지엄의 주제는 환동해 관계망과 협력 방안, 관광, 문화, 그리고 경제였습니다. 환동해 발전 포럼 회원과 러시아, 중국, 일본, 한국 등 4개국의 연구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동해 국가 간의 관광 협력과 문화적 상호작용의 크루즈 관광, 두만강 지역 다국적 관광 협력과 제안 등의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어 동북아시아 지역 협력의 역사와 포항의 사례를 중심으로 환동해 문화 네트워크와 문화 관광의 문제를 짚어보는 유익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이강덕 시장은 세계 경제를 주도할 환동해권 선점을 통해 새 역사를 열어나가야 함을 강조하고 동북아 경제 블록의 발전을 위해 지방정부 차원에서의 역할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이 8일 포항 영일만항 현장을 방문해 개발 계획과 컨테이너 부두 운영 현황을 청취하고 포항공항 물양장, 송도해수욕장 백사장 복원사업 현장을 둘러보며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강수량 부족과 마른 장마의 폭염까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포항시는 12일 가뭄 극복을 위해 유관기관 대책회의를 갖고 유기적인 대응태세 구축에 나섰습니다. 반기문 UNAI 글로벌 교육원 기공식이 12일 한동대에서 열렸습니다. UNAI 글로벌 교육원은 유엔의 지속가능 개발 목표 달성을 위한 세계 시민교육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관내 정수장 8개소와 노후지역 수도꼭지 8개소, 급수 과정별 30개소에 대한 법정 수질 검사를 6월 중에 실시한 결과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도전과 창의 정신으로 가득한 대학생들이 포항의 관광 홍보를 책임진다면 생각만 해도 든든한데요. 대학생으로 구성된 내일로 포항 관광 홍보단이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포항 홍보에 나섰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내일로 홍보단에게 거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어떤 활약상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천혜의 자연 경관을 선보이는 포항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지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데요. 자, 아직까지 이 포항의 멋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들이 똘똘 뭉쳤습니다. 이 젊음의 열기로 포항을 알리는 내일로 포항 관광 홍보단 여러분을 만나러 지금 떠나시죠. 포항의 맛과 멋을 홍보할 사람 나야 나. 내일로 포항 관광 홍보단이 지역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기분 좋은 여행에 나섰습니다. 그들의 눈에 비친 포항은 어떤 모습일지 만나보시죠.
내일로 포항 관광 홍보단 파이팅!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 낯선 버스가 도착하고 웃음 끊이지 않는 대학생들이 3355 모여 무언가를 기다립니다. 어머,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셋이서 같이 지원해서 오신 거예요?
아, 우리 둘이 지원하고 이분은 여기 와서 만났어요.
어머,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는 평택에서 왔어요. 경기도
경기도 평택. 어디서 오셨어요?
저 부산에서.
지원하게 된 동기가 있을까요?
포항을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요. 동해를 한번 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어요.
포항에 지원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바다에서 가장 가까우니까 여름이니까 지원하게 됐습니다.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있을까요?
호미곶에 빨리 가보고 싶어요.
<laughs>
선,
내일로 포항 관광 홍보단은 전국의 만 29세 이하 대학생 100명으로 구성됐는데요. 포항을 젊음의 도시, 해양 관광도시로 널리 홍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홍 포항시 부시장을 비롯해 개그맨 정범균 씨도 참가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포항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죠? 자, 포항 관광 홍보단으로서요.
네.
굉장히 앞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네.
어떻게 임하실지 각오 한마디 들어볼까요?
사실 저는 이제 또 포항 교육청 홍보대사기도 하고, 그다음에 정말 포항을 자주 오고 포항을 사랑하는데요. 우리 학생들하고 함께 또 뭐 별스타그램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그다음에 뭐 또 제 만나는 지인한테도 포항 놀러 갈래? 이러면서 포항 좀 많이 알리려고 생각 중이에요.
홍보단과 함께 열심히 하겠다고 파이팅 한번 날려주시죠.
네, 21세기 최고의 관광도시 포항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모두 화이팅!
내일로 포항관광 홍보단은 7월 24일까지 포항의 우수한 관광 명소를 찾아다니며 여행 후기를 작성하고 인증사진을 찍어 SNS에 올리는 임무를 맡게 되는데요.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전 세계 곳곳에 포항의 뛰어난 명소가 소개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콩닥콩닥 뜁니다. 홍보단의 표정도 무척이나 신나 보이는데요. 오늘 일단 포항 와보니까 어떠신가요?
제가 4년 전에 포항에서 군복무를 했는데 4년 만에 와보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고 포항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눈으로 보고 나니까 우리 포항 자랑거리가 좀 생각이 나나요?
네, 포항이 진짜 생각보다 바다도 예쁘고 이제 사람들도 다 착하고 진짜 맛있는 것도 엄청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내일 제가 이제 호미곶이랑 이제 그렇게 가게 되는데 맛집도 많이 탐방해서 열심히 홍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여름 휴가지로 포항이 제격이다라고 어필!
남자친구랑 오기 진짜 좋은 장소 같아요. 낭만적인 반짝반짝 불빛도 있고 해수욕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포항으로 여름휴가 오세요.
포항으로 여름휴가 오세요! 게다가 포항의 여름에는 시원한 바다와 함께 밤하늘 화려하게 수놓는 포항 국제 불빛축제가 열려 더욱 환상적인데요. 놓쳐서는 절대 안 되겠죠? 자, 우리 젊은 청년들이요. 앞으로 내일로 관광 홍보단으로서 포항을 알려갈 텐데요. 주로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 건가요?
팸투어도 하고 자유투어도 하면서 포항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활동을 여행 후기나 블로그나 SNS에 올려서 서로 공유하면서 포항을 알리는 겁니다.
이렇게 SNS에 알리고 또 포항을 또 구경도 하고 하면 어떤 효과들을 좀 기대하시는 건가요?
포항의 매력을 여름철을 맞아가지고 관광객이 포항으로 오실 수 있도록 캠페인도 하고 홍보도 하는 역할을 합니다.
젊은 감각으로 포항만의 새로운 매력을 소개할 내일로 포항 관광 홍보단, 더위도 잊은 채 구슬땀을 흘리는 그들의 활동으로 포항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나만 알고 싶은 명품 휴가지 포항의 매력에 푹 빠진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포항에서요, 신나고 즐거운 여름의 추억들 많이 만드시길 바랄게요.
우리나라 국민의 사망 원인 1위, 바로 암입니다. 암은 조기 검진으로 예방이 가능하고 조기 치료 시 90% 이상 완치가 가능한데요. 국가 암검진의 경우 수검자의 40% 이상이 10월 이후로 집중돼서 검진기관이 매우 붐빈다고 합니다. 올해 암검진 대상자라면 검진기관이 덜 분주한 여름 휴가철을 이용해 국가 암검진에 참여하시길 권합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